자, 어제 넣은 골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음, 저번 주에는 윙 훈련을 이제 라인 브레이킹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수비 앞으로 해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거, 요거를 제가 훈련을 했었는데 어제 그 장면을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. 그 수비들이 일단 뒤로 물러선 상, 상태가 아니고 좀 앞으로 좀 당긴 상태였어요. 일단 볼이 저한테 왔었고, 그다음에 여의치 않아서 일단은 볼을 일단 뺐던 상태였습니다. 요 선수 어제는 이, 이 방향 전환을 할 것 같더니만 갑자기 폼이 넘기는 상황이고, 자주 이 선수하고는 그 공간에 넣는 패스를 자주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감지를 하고 요렇게 진입을 하고, 이제 볼 컨트롤을 제가 원래는 오른발잡이인데 왼발 훈련을 많이 해놨어요. 볼 컨트롤을 일단 왼발로 일단 하고, 그리고 여기서 전에도 제가 음, 많이 했던 건데 일단 이쪽 포스트는 골 넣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드리블을 이쪽 포스트 쪽으로 일단 몰고 갑니다. 수비는 이미 벌써 제 속도를 못 따라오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거냐 뭐 안 봐도 뻔한 거고, 어, 드리블 방향을 왼발 아웃사이드로 이쪽으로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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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몰아서 골키퍼 시선을 이쪽으로 일단 유도를 한 다음에 왼발 인사이드로 이쪽 포스트로 넣어가지고 어제 골을 완성을 시켰는데, 어, 일단 왼발 컨트롤해서 왼발로 차는, 음, 걸 어느 정도 재미를 본 것 같아요.